을지로
주식?
톡.
오늘은 좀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네, 매번 오른쪽인가요? 네, 드디어 왼쪽으로 가셨는데 오늘 이유가 있죠?
예, 네. 네.
예, 오늘은 패널로 참석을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아주 기다렸던, 네.
또 여기 앉으니까 또 이렇게 다르네요, 느낌이.
네, 많이 다르죠.
예, 예. 예, 예.
근데 또 저도 뭐 이런 걸 진행해 보면은 이게 사람이 그 진행병이 나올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가 좋은 질문을 드려야죠, 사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근데 오늘 주제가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세대별로 또 질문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되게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뭘 얘기해 주실 거죠?
오늘 부동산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네.
사실 우리 채널에서는 부동산 얘기를 제가 안 했는데 이제 좀 해볼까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부동산은 사실 저희가 이제 주식 얘기지만 저는 같은 자산 시장을 이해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아, 맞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한국의 가계 자산에서 부동산 자산이 거의 70% 80%를 차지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부동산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셔야 뭐 이게 전반적으로 자산 시장에 대한 이해가 되니까, 그래서 앞으로 제가 자주 나와서 부동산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음. 저도 굉장히 기대가 개인적으로 됐는데 그 이유가 이제 사회초년생들은 모아놓은 자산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부동산이 좀 멀게 느껴지기도 하고 아니면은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laughs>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사실 제가 그 목표가 하나 있어요. 저희가 이걸 하면서 그 위원님 한번 내 집 마련 한번 해보자고.
네. 어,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네네.
<laughs> 사실은 저도, 아니, 김충현님 생각해봐.
네. 네.
저희가 조금 이렇게 결혼하기 전이나 이럴 때
네.
음,
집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았더라면 이런 후회도 저도 하거든요.
네.
심지어.
그럼요.
음.
그럼요.
그래서 이런 또 최근에 이제 자산시장 변화가 좀 많으니까 이걸 또 계기로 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내 집 마련을 한번 해보는 것도
네. 맞아요.
그거를 목표로
괜찮지 않을까.
네.
예.
해보면 너무 좋겠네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말씀하셨던 대로 저도 이제 결혼한 지 이제 거의 뭐 10년 돼가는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근데 10년을 이제 돌이켜서 이제 결혼 생활이 이제 부동산 시장하고 딱 그 맞춰서 보면은
음.
예.
정말로 많은 변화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는 훨씬 연배가 좀 있잖아요.
네네.
저 또래를 보면 결혼할 때쯤 부동산 가격이 빠진 애들이 부자가 됐어. 이해돼요?
싸게 샀다는 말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들은 결혼한 다음부터 말씀하신
네.
네.
것처럼 부동산에 관심이 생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때 이상하게 부동산이 빠졌으면 싸게 샀고 그래서 부가 일군 게 된 거죠.
맞습니다.
아.
또 제 또래에서는 반대로 요새 이제 결혼을 많이 이제 조금 늦게 하는 추세잖아요.
예.
결혼을 빨리 한 친구들일수록 <laughs> 부를 좀 쌓았더라.
그렇네, 그렇네.
네. 또
음.
네, 네. 네.
그렇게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탈피해보자. 왜 꼭 결혼을 해야 부동산에 관심이 있냐. 그 전부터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저희가 뭐 여기 나와서 부동산 투기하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좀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갖고 내
그쵸.
네.
집은 어차피 필요하니까 그런
네.
음.
차원에서 시장에 대해서 그게 결혼 여부를 떠나서 오히려 더 이렇게 젊었을 때일수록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네.
네.
있습니다.
너무 좋은 주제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특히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월에 한 번은, 적어도 월에 한 번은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더 자주 낼 거예요.
네.
어.
그래서 한 달에 한 2번 정도고, 저희가 보통 자료의 형식이 하나로 완결되는 형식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저는 계속 이어지는 자료입니다.
네. 드라마 보는 줄 알았어요.
음. <laughs>
<laughs> 제가 좀 읽어봤는데 읽을만 하니까 이제 딱
<laughs> 예.
네, 맞아요.
끊기더라고요. 네. <laughs> 중요한 포인트에서.
너무 잘 읽혀요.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또 잘.
그래서 쉽게 쓰고, 이름을 이제 광수네 복덕방인데,
네.
네.
여러분들이 쉽게 읽고 또 부동산에 친숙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 진짜 말씀을 해주셨던 만큼 그 자료 내용이 복덕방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정말 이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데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저희가 뭔가 정보를 알았던 장소가 복덕방이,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소 복덕방이라고
맞아요.
음.
하더라고요. 맞죠? 네, 제가 잘 이해를 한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동산을 이렇게 딱딱한 게 아니라 특히 강조하시는 데이터를 중심으로 저희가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제 이 자료에 이런 게 나옵니다. 합리적 기대와 그 다음에 적응적 기대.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합리적 기대를 해야 되는데 점차 이제 부동산 쪽을 우리가 이제 계속 공부를 하면서 합리적 기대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네,
중요하죠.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자산시장에서 사람들이 예측을 통해서 어떤 행동이나 투자를 하잖아요. 근데 예측하는 그 기준이 뭐냐면 그동안 어때 왔지? 특히 최근에 이걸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을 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하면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
그걸 이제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적응적 기대라는 건데, 근데 모든 사람이 적응적 기대를 하면 괜찮아요. 우리도 그냥 따라가면 되니까. 근데 누군가 합리적 기대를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쵸.
네, 그 사람들이 쉽게 말해서 돈을 벌고 다른 행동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이렇게 데이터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런 합리적 기대에 좀 더 다가가는, 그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자, 이제 좀 본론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쵸, 그쵸.
네네.
저희 오늘 이제 너무 재밌는 주제다 보니까 처음에 조금 재밌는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본격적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일단은 현재 상황을 조금 봐야 되겠죠. 네, 정말 연초부터 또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두 가지 변화가 되게 중요한데, 이게 올해 들어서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가격이 지난해 하반기 때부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빠지는 걸 사실 젊은 분들은 올해 거의 처음이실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느껴본 게. 근데 부동산 가격도 빠질 수 있다. 근데 올해 들어선 그 하락폭이 좀 커지고 있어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월간으로 저희가 데이터가 나오는데 평균적으로 한 1% 정도 빠지다가 이제 2% 가깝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죠.
음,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올해 들어서 전세 가격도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근데 전세 가격이 이렇게 빠지는 건 흔치 않은 경우예요.
어,
그러니까 전세 가격은 계속 올라왔고 또 그런 게 사실 우리가 뭐랄까 적응해 왔는데 갑자기 전세 가격이 특히 가격보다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럼, 음, 네.
맞습니다.
아, 저도 기사에서 그런 문구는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작년 말, 올해 초 이때쯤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가격도 빠지고 전세 가격도 빠지고 거래 가격도 빠지고 전세 가격도 빠지고 또 하나 뭐냐면 거래량도 엄청 안 되고 있어요. 예.
음,
그래 거래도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상황을 쉽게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위축되기 쉬운 시장이죠. 일단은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도 줄고 있어요.
네.
특히 주식시장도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긴 한데 부동산은 오히려 주식시장보다 거래량 자체가 절대 거래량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줄어버리면 사실 굉장히 심리적으로 느끼는 부담감이 크거든요.
맞습니다.
저도 부동산 이런 쪽을 다녀보면 이 충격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근데 결과로 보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격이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빠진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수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수요가 줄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만약에 가격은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증가한다.
네.
이건 무슨 얘기예요? 공급이 증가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것처럼 사실 가격과 거래량을 보면은 그 원인에 대해서 저희가 파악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왜 갑자기 진행병 나오려고 한다. <laughs> 질문하면 안 되는데. 근데 왜 수요가 줄고 있을까요?
네.
가격,
그게 진짜 중요하죠.
그게 중요하죠.
어,
맞습니다.
그걸 알아야 전망이 가능하니까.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수요가 없는 거예요.
아직도.
그렇죠.
어,
그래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수요가 없으니까.
음,
그러면 여기서 또 질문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면 여기에 이제 좀 정책적인 부분들, 혹은 이제 금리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을 비싸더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술들 혹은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이제 조금씩 없어졌다. 또 최근엔 좀 완화되는 그림인 것 같은데, 그러한 정책들이 좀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모든 분들이 이 정책의 효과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갖고 궁금해하세요.
음,
정부가 쉽게 말해서 대출 규제 완화해주고, 막 규제도 완화해주고 이러면서 일종의
네.
네네.
집 좀 사라 이러고 있는데 이게 과연 시장에 먹힐까?
음,
이런 관점으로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변화가 있을 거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네.
근데 답을 드리자면 저는 정책 효과가 없다.
음.
어, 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도 정책이 어떤 정책이라든지 금리가 어떻게 보세요?
네.
영향을 미치려면 세 가지 정도 속성이 필요합니다.
네.
아니, 그 제약바이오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 제약바이오라는 뉴스가 나왔을 때 그 주가에 영향을 미치려면, 쉽게 말해서 상승하려면 그
네. 네.
네.
뉴스가 어때야 될 것 같으세요?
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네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짠 거 아닌데.
네.
그죠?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실제로 예상치 못해야 되고, 그렇죠.
네. 뭐 실패할 것 같았는데 성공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네.
예상치 못해야 되고, 그렇다면 과거에 없던 정책.
어,
예. 그거고 또 예상치 못한 시점.
그렇죠.
아, 시기, 시점.
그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 세 가지 정도 요소가 있어야 정책이라든지 뉴스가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부동산 가격에도 영향을 미쳐요.
어,
음.
근데 지금 정부의 정책들이 이 세 가지가 없어요. 쉽게 말해서 과거에 있던 정책이었어요. 그리고 집값 빠지니까 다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오는 게 별로 시장에 영향을 못 미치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 정책이 제한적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정책 때문에 집값 오를 거야, 이렇게 조급해 하실 필요도 없고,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기대도 사실은 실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예측 가능성. 그러니까 이거는 꼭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주식 섹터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건 뭐냐면 자산시장 기본적인 속성 때문이에요. 자산시장에 구성되어 있는 사람들은 피드백을 통해서 움직여요.
음,
쉽게 말해서 우리가 내일 주식이 모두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면 실제로 주식이 올라요. 그렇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미래는 우리가 예상한다고 바뀔 가능성이 없잖아요.
음.
날씨가 바뀝니까?
안 바뀌죠.
안 바뀌죠. 일반적으로 자연현상은 그렇단 말이죠.
음,
근데 이렇게 주식시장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자산시장은 사람들이 피드백으로 실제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기대를 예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음.
자.
이해하셨죠?
네네. 사실 부동산 규제 완화된다, 뭐 이러한 뉴스가 또 계속 쏟아져 나오니까 저도 사실 조금 조급한 마음이 들려고 했거든요.
<laughs> 맞아요.
어, 이제 다시 반등하나? 그래서 뭘 준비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근데 그 정책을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아, 이 정책이 사람들이 기대한 건가? 아니, 내가 몰랐던 건 빼고.
음, 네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기대했던 건가?
음, 음.
반응이 어떻지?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구별이 된단 말이죠.
음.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정책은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영향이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책도 정책인데 저희가 지금 그러면 데이터에 대한 얘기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근데 이제 또 책을 읽다 보거나 아니면 지금 주간으로 나오는 가격 데이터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여기서 보면은 가격 하락 폭이, 그러니까 아직 하락은 하고 있는데 그 하락 폭이 주간 단위로 보면 또 줄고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는 데이터로 봤을 때 좋은 시그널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실까요?
그러니까 항상 가격이 떨어지다가 갑자기 확 상승으로 돌아서지 않으니까 하락폭을 줄이다가 또 상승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요 단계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네네.
네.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많은 분들이 질문도 그렇게 하신 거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주간 아파트 상승률은 한국부동산원이라는 데서 발표를 하는데요. 이거를 구별해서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 가격은 어떻게 산정되냐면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해서 산정됩니다.
음.
기준이 그거예요.
거래된.
그렇죠. 근데 지금 거래가 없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지표에 대한 신뢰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어떤 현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냐면 거래가 되면 하락이 크게 나타나고 거래가 안 되면 하락폭이 줄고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지금 보시는 그 데이터는 좀 그렇게 해서 구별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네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 바이오식으로 표현하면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
아, <laughs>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임상할 때.
네네.
네네네.
<laughs>
<laughs> 음.
<laughs> 네.
항상 이게 다른 섹터도 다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저희가 집을요 한번 사면 평균적으로 7년 이상을 보유하고 계세요. 주간 단위에 저희가 너무 이렇게 마음 조급해하지 마셨으면 좋겠다.
음.
어떻게 이게 사실 주식도 아니고 부동산이잖아요.
하긴.
아, 맞습니다. 네.
긴 안목에서 좀 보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 현황을 좀 봤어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시점인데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뭐 정부 정책이나 아니면 최근에 가격 추이를 봤을 때 우리가 기대감을 가져야 되냐 아니냐라고 봤었을 때 저희 위원님께서는 일단은 그렇게 볼 건 아니다라고 지금 저는 그렇게 이해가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그럼 뭐냐? 무엇이 중요한디? <laughs> 네.
<laughs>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가 현황을 파악했으니까 그 변동 원인을 찾아내요. 전망이 가능하니까. 근데 한국의 그럼 집값은 누가 움직이냐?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이 해요.
음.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뭐 집값 얘기하고 이러면 인구도 얘기하고 가구수도 얘기하고 소득도 얘기하고 많이 얘기하죠.
네.
네.
근데 꼭 전제해야 될 건 뭐냐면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투자화돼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격을 움직이는 건 계속 있는 실수요도 아니고 그리고 가구도 아니고 인구도 아닌 누군가 투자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가격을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걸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음.
본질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냥 환경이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서울 아파트 중에서 집을 다 갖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자기가 갖고 있는 집에 안 사는 비율이요, 거의 60%에 다다라요.
놀랍더라고요.
60%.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집을 사놓고 그 집에 안 살아.
어,
근데 그거를 실수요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네. <laughs>
<laughs> 근데 어떻게 제가 이 질문하면 아, 언젠간 살 거야. 아니, 그래도 지금은 일종의 투자 목적으로 갖고 계신 거잖아요.
음, 음.
그런 수요가 굉장히 많고 그런 수요가 집값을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렇게 투자 목적으로 그 보유된 집이 많은데 일단 저는 없다는 거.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생각의 전환도 좀 필요해요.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저희가 뭐 투기를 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이 그렇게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시장을 바라봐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아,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투자화 돼 있고 투자로 움직이니까 투자화 돼 있는 시장의 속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변화에 대해서도 그러면 투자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할까?
네.
이런 부분에서 관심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그건 뭘 봐야지 좀 알 수 있어요? 그 투자 수요가 변화하는 그런 포인트.
그렇죠. 저희가 일일이 다 질문해 볼 수는 없으니까 앞으로 가격이 이제 떨어질 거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앞으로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 이게 부동산은 계속 빠질 수가 없어요.
네네네. <laughs> 네. 네네. 네.
음.
음,
주식은 계속 빠집니다. 김충현 의원님, 이렇게 과거에 커버하시는 종목 중에서도 주가 계속 빠진 다음에 회복 안 하는 거 많잖아요.
많죠.
그러니까 주식은 사실은 그 정도로 지수가 회복해도
<laughs> 네. 네.
음,
주가는 회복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부동산은 달라요.
맞습니다.
부동산은 대부분 가격이 계속 빠지지 않고 회복합니다. 그 이유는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
쓸 수 있으니까 계속 빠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이 빠지면 아, 사용 가치를 보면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음, 아,
그 시점을 저희가 잘 이제 알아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 광수네 복덕방을 통해서 그 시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음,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근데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시점을 어떻게 파악하느냐?
네.
거래량이 중요합니다.
거래량.
음,
네. 그래서 아까도 김충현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에도 거래량이 중요하잖아요. 이제 가격이 충분히 빠졌다고 하면 누군가 사는 사람이 나올 거예요. 그럼 거래량이 회복할 겁니다.
그럼 그때 제가 나서는 거예요.
그쵸. 그때 저희가 <laughs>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laughs>
네.
그런 시점을 저희가 계속 찾는 거고 그런 변화를 찾는 거죠.
음,
그런데 그 전조 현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네네.
그 전조가 뭘까?
오, 전조.
예.
거래량이 늘어날 그 시점의 전조.
예, 그렇죠.
네.
그 전조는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그러면 투자하는 사람들이 한국에서 부동산 살 때 일종의 갭 투자를 합니다.
혹시 갭 투자가 뭔지 아세요?
아, 저도 공부를 조금 하고 와서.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만 독특한 현상이에요.
네.
음,
한국은 전세를 끼고 산단 말이죠.
전세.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시장에 들어오기 전에 어떤 전조가 있냐면 전세 가격이 오르거나
어.
아니면 가격이 전세 가격보다 더 많이 빠져서 전세를 통해서 살만한 충분한 여력이 생길 때가 나와요. 그래서 전세 매매 비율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아, 전세 매매 비율이요?
그렇죠.
어.
지금 내가 살려는 아파트 가격 대비해서 전세금이 얼마의 비율을 차지하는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근데 전세 매매 비율이 사실 올라갈 때가 투자하기 좋잖아요.
네네.
근데 비율이라는 게 오르는 게 뭐냐면 매매 가격이 떨어져도 비율이 올라가고
그렇죠.
음.
전세 가격이 올라도 비율이 올라가잖아요.
네.
근데 이 매매 가격이 떨어질 때가 더 좋아요. 사기가.
매매.
지금 시장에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 가격이 떨어지면 전세 매매 가격이 올랐단 말이죠.
어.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두 개 다 같이 빠지니까 상당히 안 좋은 시기다.
네.
그래서 내 집 마련하기에 좋은 시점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음.
그러면 저희가 되게 오늘 지금 중요한 얘기들이 너무 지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조금
네, 약간 과부하가. <laughs>
예.
줄여보면 결국 이 전세 매매 비율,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인덱스가 저희가 얘기하는 지표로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걸 다 풀까요?
네. 아니죠, 아니죠. 저희가 이제 계속 해야 되니까
네.
네.
네네.
다 풀고 아니, 어차피 레포트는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저희가 다음 시간에 그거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고
그쵸. 네. 네.
네.
또 하나 뭐냐면 다음에는 지금 이 가격의 아파트를 누가 팔까?
그쵸.
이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게 하락 폭을 결정합니다.
음.
파는 사람이 많을수록 사실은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기대되네요. <laughs> 음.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의미가 좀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음.
굉장히 이거는 진짜 중요하고요.
음.
네, 네,
네. 저도 물어보고 싶은 게 정말 많습니다. 저도 경험하고 있는 게
네.
다음 편에
많기 때문에.
<laughs> 그럼요,
다음 편에 제가 또 나와야겠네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아니, 집 사셔야죠.
<laughs> 아니, 그 우리 프로의 목적이라니까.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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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첫 번째 이제 게시하시는 이 광수네 복덕방, 제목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현재 현황 좀 다뤄봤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지금 가격 하락 추세가 다시 급반전할 거다 라고 기대하는 거는 조금 시기상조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말씀.
네, 네,
그리고 그럴 때 저희가 필요한 데이터는 이제 저희가 전세 매매 비율, 이게 중요한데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기억해 주셔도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호에 이제 또 발간하시면은 저희가 모셔가지고 또 이야기 들어보는 걸로 하고요.
네, 네,
근데 또 어렵게 또 모셨는데 또 저희가 이제 그냥 보내실 수는 없으니, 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제일 이제 그 주력이신, 네, 건설업 투자.
네. 주식이니까
네.
음.
그 얘기를 말씀드리면 지난해까지 건설주가 굉장히 많이 하락폭이 컸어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닌가 이런 이제 투자분들의 생각도 좀 있는 것 같고, 저도 그래서 이제 면밀히 살펴보는데 지금 건설 회사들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미분양 아파트 때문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건설회사들이 아파트를 분양하면 불과 1년 전만 해도 날개 돋친 듯이 팔렸는데 지금 안 팔리는 아파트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도 보면 이렇게 미분양이 증가할 때는 건설업종 투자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투자 의견도 사실 중립으로 가져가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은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하는 구간. 근데 안 팔리는, 쉽게 말해서 건설사들이 제품이 안 팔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좋게 보기엔 좀 어렵지 않느냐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역설적으로 보면 미분양 아파트가 최대일 때 건설주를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점이 와요. 증가하는 구간이 아니라.
아,
그러면 이제는 쉽게 말해서 저희가 건설주를 그 시점에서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올해 예측하는 게 미분양이 한 10만 가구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이제 6만 8천 호 정도 되니까 아직 좀 시간이 남아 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동이 틀 때가 가장 어둡다.
음, 아,
이런 느낌이시네요.
맞아요.
네.
오늘 이렇게 멋진 말씀 많이 하세요.
주옥 같은 말씀. <laughs>
<laughs> 발음 잘해야 됩니다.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또박또박하게.
근데 오늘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자산 시장에서 정말 이 부동산이라고 하는 이 고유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이제 또 주식 관점에서 이렇게 또 데이터 관점에서 알아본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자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홍보 하나만 해드리면 사실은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제 레포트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런데 저희 고객들이면 메일로 가는데 혹시나 메일이 필요하신 거나 그러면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 제가 이제 보내드리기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일시적인 보고서가 아니라 계속 읽으시면서 한국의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투자에 대해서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이번에 제가 레포트를 좀 굉장히 편하게 쓰려고 노력했어요. 쉽게.
네.
음.
읽어보시고 어떠셨어요?
아니, 제가 읽어도 되게 많이 풀어서 쓰셔가지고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친구들한테도 몇 개 포워드 했고, 네, 되게 저의 부동산에 대한 지식을 많이 늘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고맙습니다. 앞으로 계속 to be continue.
<laughs> 네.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을지로.
주식.
토크.
<laughs>
<laughs>